자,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요. 예, 호두파이입니다. 또 신규 종목이죠. 자, 호두파이 이제 드디어 시험 종목이 참 고가가 많이 나와. 자, 새로운 게 아주 고가의 제품이 많이 들어가서, 예, 아마 재료비 <laughs> 어느 학원이나 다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호두파이 피가 있고 호두파이 충전물 필링이 있겠죠. 호두파이 피 만드는 법은 여러분 그 사과파이 만드는 법에서 제가 아, 이미 사, 강의를 했었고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뭐 재료 준비되어 있고요. 재료 한번 보시자면은 뭐 여기 뭐 지금 죽력이죠. 죽력, 노른자. 아, 역시도 여기도 지금 쇼트닝을 쓰고 있죠. 쇼트닝. 그다음에 설탕, 소금, 생크림, 그다음에 물 들어갑니다. 저도 좀 솔직히 좀 놀랐어요. 조금 달라요, 제가 쓰던 것들하고는. 그러나 어, 꽤 괜찮더라고 해보니까. 자, 이걸 이용해서 피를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충전물 필링 재료인데 여러분들 아시겠죠? 계량 시간 칠 분이에요. 자, 껍질에 결이 있는 제품을 제조하시오. 이건 손으로 하라네. 그렇죠? 여러분 주의하시죠? 껍질 휴지는 냉장에서 실시하시오. 휴지, 늘 얘기하지만 화장실 휴지가 아니야. 냉장고에서 쉰다고. 냉장고에서 쉰다는 휴지 시간 이십 분. 우리는 그 사이에 충전물을 만드시는 거예요. 얘 휴지시키는 동안 충전물을 만드는데 요거는 계량 시간에 포함되지 않잖아요. 계량 검사도 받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늘어놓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빠르게 그냥 계량해서 빠르게 하시면 진행하면 돼요. 요거만 검사 받는 거예요. 그다음에 음, 충전물은 개인별로 각자 제조하시오. 그럼 뭐 각자 제조하시면 누가 해주나? 이런 말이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호두는 구워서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호두 굽는 건 기본이죠. 제가 브라우니에서도 설명을 했었고 견과류는 구워 사용하는데 언제쯤 구워 놓는 게 좋을까요? 이 타이밍이. 이거 호두 굽는데 태워서 분명히 태우기만 하면 이거 무조건 떨어지는 거니까 태-, 호두 태우지 않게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같으면 미리 굽고 시작하겠습니다. 미리 굽고 또 바로 구워서 사용할 수 없으니까 뜨거우니까 미리 뭐 까짓 거 뭐 예열만 되어 있는 오븐이라고 한다면 오 분이면 충분하니까 미리 구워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따가. 그 다음에 구운 후 충전물에 층이 있는 선명하도록 층이 있도록 제조하시오. 다시 말해서 크림법으로 하지 말라 이거지. 어, 사과파이 하듯이 결이 있는, 그러니까 이 안에 쇼트닝 입자가 콩알보다 작게 좀 좁, 시간 되면 좁쌀할 만하게까지 층이 있게 만들려면은 그 안에 유지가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살아있도록 그렇게, 예, 다져서 반죽을 하는 방법으로 가라, 이런 얘기죠. 반죽법이. 그렇죠. 제시된 팬에 알맞는 껍질을 성형하시오. 이거 팬이 주어졌습니다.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가 아니라 그 지름이 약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되는 그 우리 타르트 팬 같이 생겼는데 타르트 팬이 아니에요. 어쩌면 시험 장소에서 이 틀이 준비가 안 됐다면 우리 그 타르트 시험 종목에 그 주름 파이 틀을 줄 수도 있어. 거기다도 할 수 있거든요. 하나 뭐지? 아, 할 수, 하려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호두파이 틀이 따로 있습니다. 알루미늄 팬이. 아마 그거는 구입이 돼서 차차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에, 타르트팬에 사용할 수 있다는 거 팁으로 드리면서, 자, 주어진 팬이 지름 십삼 센티미터 있습니다. 호두파이 트리 반죽을 전량 사용하겠습니다. 자, 박스. 자, 이 껍질은 뭐 재료가 아까 설명드렸어요. 뭐 생크림에 뭐, 자, 이쪽도 자, 물도 있고 물엿이 많이 들어갑니다. 충전물에는. 그 다음에 계피. 자, 자, 만드는 작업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다 드렸고, 자, 우리 반죽 들어갑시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채친 중력입니다, 여러분. 채친 중력분 보이시죠? 자, 여기다 뭐가 들었을까요? 물하고 생크림하고 설탕, 소금, 노른자 넣고 제가 이렇게 뭐라 얘로 뭉치겠다 이거지. 얘로 한 덩어리를 말겠, 만들겠다 이거죠. 아, 물하고 다시 설명하자면 설탕, 소금, 그다음에 노른자, 생크림 들어있습니다. 자, 가루에. 자, 제가 결이 있는 제품을 만들려고 그랬죠? 자, 이렇게 쇼트닝 들어갑니다. 자, 쇼트닝 넣고, 자, 결이 있는 제품을 만들라. 제가 사과파이에서 보여드렸죠, 이렇게. 근데 사실은 이게 진짜 제가 폼 잡고 할 것 같으면 여기다가 이걸 탁 쏟아야 돼. 탁 쏟고 탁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이 안에서 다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이렇게 가도 홈 파가지고 이거 들이붓고 이렇게 한 덩어리 딱 만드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예, 사실 양도 굉장히 적고 적은 양을 할 거고, 여러분들도 시험 보러 가셔서도 이 정도 양으로 할 거고, 이 작업대 닦는 게 귀찮아. 설거지하는 게 싫어 나는. 그리고 어? 그래서 이거 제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많은 양을 한다 그러면 여기다 쏟아놓고 막 소보로도 그냥 토핑도 그냥 막 우르르 우르르 해버리겠지만, 이까짓 거 하면서 작업대에 더럽힐 이유가 있냐 이거지 내 말은. 그래서 뭐 폼 잡고 하실 거면 여기다 쏟아서 하세요, 여러분들은. 저도 폼 잡는 거 엄청 좋아하는데 뭐 저는 실속 있게 갈래요. 가뜩이나 얘는 시험시간 두 시간 반짜리인데 폼 잡고 말고 하다가 어 초과하면 어쩔겨, 그지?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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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아이씨 너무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 잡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어쨌든 잘게 쪼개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결이 있는 제품을 만들라. 자, 어떻게 해야 돼? 이 안에 지금 이 쇼트닝 덩어리, 자, 이 덩어리가 잘게 쪼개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밀가루와 어, 가루와 쇼트닝이 섞여서, 자, 이렇게 예, 잘게 잘게 좁쌀알, 뭐 콩알보다 작은 좁쌀알 크기로 잘게 쪼개라. 자, 이렇게 뭐 이게 이거로 하고 싶은데 이게 두 개가 잘 안 들어가. 아, 또 들어가네 또. 자, 이렇게 볼 사이즈에 따라 달라지겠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자, 요렇게 요게 좀 시간이 걸려. 자, 요게 좀 시간이 걸리니까 여러분 어디 가지 마시고 요거 해갖고 올게요. 네, 여러분, 어, 이게 꽤 오래 걸렸어요. 이 사이즈 보여드릴까요? 자, 사이즈.
꼭 이걸 뭐 바나다. 예. 자, 이게 쪼갰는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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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흘렀다. 자, 보셨죠? 자, 결이 있는 제품을 만들라. 자, 결이, 결을 만들어 주겠다 이거지. 자, 이렇게. 자, 덩어리가 이렇게 조금 큰 건 요만한데 요만, 요만하다 이겁니다. 자, 됐습니다. 자, 가운데를 파겠습니다. 자, 그 안에 아까 섞어둔 액체 넣겠습니다. 자, 얘를 넣어서 이제 한 덩어리 만들면 피 완성하는 거죠. 자, 이렇게. 어떻게 하면 쉽게 하고, 어떻게 하면 내, 뭐라, 일을, 어? 쉽게 쉽게 하고, 빨리빨리 하고, 어? 그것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동영상도 제가 자꾸 업그레이드 시키죠. 예, 여러분들 점점 더 쉽게 하시라고, 좋게 하시라고, 빨리빨리 하시라고, 편하게 하시라고. 예, 아주 성실한, 성실한 작가입니다. <laughs> 혼자 잘난 척 더럽게 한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데, 뭐 제 컨셉이기도 하고, 네, 이쁘게 봐주세요. 잘하잖아요. 자, 아무리 해도 여기서 더 이상 얘가 뭉쳐지지 않죠. 자, 이 정도 이렇게 더글더글더글 한 상태입니다. 자, 얘를 이제 뭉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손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처음서부터 여기다 놓고 비닐 안에서, 비닐 안에서 뭉쳐야 돼. 그래서 열이 많으신 분들은. 그런데 뭐 여기서 뭉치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처음 어느 정도 이렇게 한 덩어리를 여기서 만들죠. 이렇게. 자, 이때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적당히. 자, 이렇게 이게 한 덩어리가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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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깔끔하게. 자, 이렇게 해서. 네, 냉장 휴지에 들어갈 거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얘를 이따가 밀어 펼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됐습니다. 자, 깔끔하게 알뜰하게. 자, 한 덩어리. 자, 제가 만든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제는 비닐 싸는 것도 귀찮아. 여러분, 제가 늘 제가 비닐을 싸니 다 거기다 해. 시험 감독 갔다 보면. 이런 거에다 이거 얼마나 좋아. 아주 잔머리가 장난 아닙니다, 이제. 자, 롤팩 같은 거 하나 가져갑시다, 우리. 근데 거기 가면 시, 어, 비닐은 시험장에 널려 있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거기 가서 이렇게 접어서 착착 접어서 해도 되고. 자, 이대로 들어가는 것보다 눌러서.
자, 눌러서 항상 자, 냉장고에 들어갈 건데 시험 보러 가서는 아마 감독이 번호표를 줄 겁니다. 바뀌지 않게, 본인 거 바뀌지 않게. 자, 비닐 번호표 딱 넣어서 냉장 유지 이십 분 들어가는 동안 저는 지금 충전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지 마세요. 자, 여러분 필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필링 만드는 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 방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방법이고요. 편한 방법입니다. 쉬운 방법. 자, 볼을 준비했고 중탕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물을 좀 켤까요? 자, 물을 자, 좀 켰고요. 어, 물을 뭐 중탕을 그렇게 오래 하진 않으니까 물을 너무 많이 받지 마세요. 자, 볼에 제가 뭘 넣을 거냐면 설탕을 먼저 넣겠습니다. 가운데 설탕 넣고 그 다음에 계피를 넣고 있어요. 자, 계피를 넣고 일단, 일단 휘퍼로 좀 섞습니다. 이렇게 계피와 설탕을, 자, 골, 계피와 설탕을 골고루 섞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 자, 빠질 수 없는 재료가 있죠? 물엿입니다. 물엿, 물엿. 우. 자, 물엿이 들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물엿 넣고, 물엿 넣고, 그 다음에 뭐가 빠져 있나요? 물. 자, 물. 물 드실 때, 자, 이렇게 가장자리에서부터 해서, 자, 혹시라도 탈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일단, 자, 이렇게. 자, 중탕해서 설탕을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탕해서 설탕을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때 제가, 어, 이 중탕한, 중탕하면서 설탕이 녹은, 자, 이, 이, 이 시럽을 계란에 부을 건데, 그 사이에 여러분들은 계란을 이렇게 좀 풀어주셔야 돼. 계란을 좀 풀어서, 어, 어, 알끈을 터트려 주시고, 이때 그 기포가 안 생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은데, 그 기포가 올라오는 것도 이따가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단 너무 세게 해서 거품을 올리지 마세요. 그냥 알끈만 푸는 정도로까지만 풀어놨고, 얘를 지금 중탕으로 녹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계란은 육십 도에서부터 익어요. 익어버리니까 얘가 계란찜이 돼버리면 안 되니까 이 시럽을 여기다 부을 적에 시럽의 온도가 너무 뜨겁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굳이 온도를 물어보신다면 육십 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육십 도 정도, 그 뭐 육십 도가 사실은 약간 넘어도, 사실 약간 청을 잡아도 지금 이 온도가 여기 들어갔을 때 다시 온도가 내려가니까 조금 넘어도 괜찮긴 해요. 그런데 굳이 온도를 물어보시자면 육십 도 정도에서 들어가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설탕은 제가 여기서 녹이라고 그랬죠. 자, 설탕을 녹여서 이렇게 중탕을 하시다 보면 설탕이 녹았나 안 녹았나 온도가 확인이 궁금하시죠? 여기서 뭐 온도계 찾아 이렇게 눌러봐. 아, 아직 안 됐네. 막 이러면서 또 하는 거죠. 이렇게. 자, 설탕이 잡히고 온도가, 설탕도 녹아야 되고, 자, 이렇게 중탕으로 하면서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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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요. 뜨뜻. 육십 도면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뜨거워요. 네, 그죠? 이렇게 설탕도 아직 안 녹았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 붓는 것으로, 자, 붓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지? 네, 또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보세요, 이제. 예. 좀만 기다리세요. 네, 지금 중탕이 끝났고요. 만져봤더니 뜨거워요. 아뜨아뜨해요. 예, 설탕도 잘 녹았고. 자, 얘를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닦아서, 음, 너는 저리 가. 자, 붓겠습니다. 자. 으이씨. <laughs> 우시우시 하면서 하는 사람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굉장히 매력있죠? 섞어주세요. 자, 풀어놓은 계란에다가 섞어주세요. 처음에 기포가 아, 났었어도 살, 뭐 괜찮아요. 약간 여기서 섞는 와중에 또 기포가 날 수 있어요. 거품이 날 수 있는데 제거하는 방법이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섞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골고루 계란과 뭐 이렇게 안 하고 전체를 섞어서 솔직히 중탕해서 뭐 써도 돼요. 전체를 계란까지 같이 중탕해서. 그 사실 그 방법을 일반적으로 많이 쓰죠. 계란도 같이 중탕해서 같이 하기도 하고, 많은 양을 할 때 그렇게 하죠. 예, 많은 양을 할 때 이제 그렇게도 하고, 뭐 적은 양을 할 때 하는 사람도 있고 많은 양을 할 때 하는 사람도 있고, 귀찮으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그냥 한 방에 가버리기도 하는데, 예, 요렇게 하는 게 더, 음, 거품이 안 나는, 그리고 손실률이 적어요. 손실, 이 손실률이 적어요. 자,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섞었는데 아무리 살살 섞어도 이렇게 기포가 올라옵니다. 기포가 올라오는 건, 자, 지금 뜨거운 상태입니다. 약간 적절한 사이즈의 유산지를 오리세요. 적절한 사이즈 유산지를 오려서, 굳이 또 매끄러우면 뭐, 뭐, 뭐 안 매끄러우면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예, 좀 거칠거칠한 면이 닿아야죠. 이렇게 덮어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덮어두시면 이따가 부을 적에 온도를 이제 얘를 식혀야 되는데 찬물을 받쳐서 이따가 얘를 이렇게 바로 저 성형 들어갈 거거든요. 이게 뜨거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얘를 찬물을 받쳐서 얼른 식히셔야 돼요. 자, 그때 이 종이까지 올려서 같이 식히시고 성형하기 전에 제가 이따 이거 걷어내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전물 만들어 놨습니다. 자, 휴지도 끝났고 충전물도 만들어 놨고, 자, 저는 드디어 본격적으로 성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laughs> 뭐는 자신 없어. 자, 어, 아주, 어, 냉장고에서 잘 나왔는데 예, 겨울에는 안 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충전물 제가 만들어 놨는데 충전물 그릇이 좀 마음에 안 들고 깔끔치가 않아서 제가 바꿔서 옮겨서 이렇게 다시 종이 덮어놨습니다. 여러분. 예, 딱 맞는 사이즈로 종이를 더 씌워서 그릇 바꿨어요. 그 다음에 호두는 제가 아까 처음에 굽고 시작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오 분 정도 제가 구워서 뽀송뽀송하게 제가 만들어 놓고 시작합니다. 성형 들어가는 거예요. 자, 제가 파이틀 조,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죠. 시험용입니다. 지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따지면 십삼 센티미터고 여기 따지면 십이 센티미터인 거야. 자, 높이는 한 삼 센티미터쯤 되는 거고 가운데 구멍은 안 나 있어요. 알루미늄 틀. 요게 시험장에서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고 일단 나온다면 우리 타르트 틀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요거, 요거 사용합니다. 요거 일곱 개 성형해야 되는 거예요. 자, 먼저, 어, 쇼트닝을 중탕에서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이렇게 바르시면 좋아요. 이렇게 골고루. 그런데 성질급한 저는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르셔도 솔직히 말해서 중탕에서 바르셔도 되고 시간 되시면 급하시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아까 크림치즈 케이크 할 때는 중탕에서 제가 발랐잖아요. 그건 버터였죠. 그건 그렇게 하셔야 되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좀 손으로 바르는 게 좀 더럽나? 안 더럽죠? 네, 안 더럽대. 자, 그러면 뭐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 되나요? 아니면은 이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바르시는 게 손 닦고 이렇게 번거로우시면 쇼트닝을 살짝 중탕하셔서 이렇게 붓으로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저 딱 하나만 씹어 모일 거예요. 딱 하나. 자, 하나 틀 미리 쇼트닝 발라서 이형제, 이형제, 준비, 이형제 발랐다 이런 느낌으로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성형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반죽을 일단 여러분들 다 꺼내세요. 자, 다 꺼내서 스크래퍼로 어, 자르겠습니다. 스크래퍼로. 음. 얘가 지금 예, 총 분할 일곱 개를 하기 위해서 제가 해보니까 일곱 덩어리가 돼야 되는데 이 한 덩어리의 무게는 약 백 그램 정도, 백에서 백오 그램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실이 별로 나지 않아요. 그래서 손실이 나지 않기 때문에 백 개에서 백 그램에 백오 그램 사이가 되면 이게 딱 일곱 덩어리가 나와요.
타르트도 그렇고, 어, 타르트도 열, 여덟 개 만들잖아요. 타르트 여덟 개? 여덟 개 만드시는데 이 호두파이는 일곱 개를 만들거든요. 그럼 이렇게 다 미리 이렇게 만들고 하면은 딱 맞잖아. 어? 버려질 것도 없고. 이렇게 하나 더 해볼까? 자, 이렇게. 자, 백 그램 정도 이렇게 떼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 분할을 해두는 거지. 요거 갖고 이렇게 하나 만들겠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제가 그래서 하나만 시범 보인다고 했으니까 자, 하나만 시범 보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만져서 좀 밀기 좋게. 자, 쇼트닝이 살짝살짝 보여요. 아까 우리가 결을 만들기 위해서 반죽을 했기 때문에 살짝살짝 보이는 게 맞습니다. 자, 덧가루를 자 까시고 반죽이 좋아 아주 밀기에 나 밀어주세요 하고 있어. 아주 그냥 이쁜 자식 그냥. 자, 동그랗게, 난 동그랗게 할 거니까 여러분도 동그랗게 눌러주시고, 자, 밀어보겠습니다. 타르트 핀 제가 미는 거 많이 보여드렸죠? 자, 돌려가면서 민다. 자, 돌려가면서 민다. 자, 이렇게 사과파이에서도 보여드렸고 또 타르트에서도 보여드렸고 그냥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아주 이제 뭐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봐주세요. 이 틀이 지름이 십삼 센티미터면 이 높이가 삼 센티미터면 육 센티미터 더해서 최, 최소한 지름 십팔 센티미터는 나와야 여기까지 온다는 얘기거든요. 얹어봤을 때 이 정도면 되겠다 싶었을 때 두께를 굳이 물어보신다면 이 밀리미터 내지 삼 밀리미터 되겠습니다. 자, 삼 밀리미터 정도. 자, 밀었어요. 뭐 멋있게 뭐 지난번에 뭐 이렇게 갖다 깔았는데 아이고 폼 잡지 말고 그냥 하나씩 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쳐 얹었습니다. 자, 얹은 상태에서 중요하죠? 자, 중요합니다. 안으로 들어가는 거 중요하죠? 자, 포크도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포크 준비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 제가 수도 없이 보여드렸는데 이 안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들어서 공기를 빼주면서 자, 타르트 피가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 먼저 이 안에 반죽이 딸려 들어갈, 반죽이 딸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에 내부, 자, 이쪽 내부가 먼저 꽉 차지는 느낌으로 안에 밀어 넣어 주, 넣어 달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호두파이도 그렇고 타르트도 그렇고 사과파이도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날개가 이렇게 앉았어. 자, 그 다음에 날개를 꺾어. 날개를 꺾어주세요. 자, 꺾어. 우리 많이 했어? 많이 해봤어요. 자, 이제 밀어야죠. 자, 밀어보겠습니다. 밀어. 자, 밀어, 밀어, 밀어.
자, 이 썼던 반죽은 글루텐이 생겨서 수축을 많이 합니다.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자, 나와 있어요. 뭐 요렇게 해서 뭐 호두 넣고 충전물 넣어서 구워도 감점은 아닙니다. 호두파이 틀을 양쪽 테두리 부분의 모양을 잡으라고 하는 사항이 요구사항에 없어요. 그러니까 굳이 요구사항에 없는 짓을 하는 거는 무리수가 따르긴 따르지. 그러나 나는 잘할 수 있다. 나는 뭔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보여주기 위해서 저는 끝 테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을. 요거는 필수 요구사항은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팁으로, 팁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고급 기술이에요. 자, 밀어놓고 잡겠습니다. 자, 하나 이렇게 살짝 덧가루를 활용하겠습니다. 잡고, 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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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잡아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예, 자, 가고 있습니다. 끝났어요. 참 빠르죠? 되게 예쁘죠? 자, 이 상태에서 포크 준비해 주시고요. 네, 포크. 포크로 우리가 이거 전문용어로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피케 한다 그랬어요. 피케. 이 안에 바닥에 들뜨지 않게, 들뜨지 않게 하면서 어, 평평하게 바닥에 나오도록 하기 위한 구멍 뚫어서 예, 들뜬 부분을 줄여주는 작업, 피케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호두를 붓겠습니다. 호두는 이백오십 그램을 칠로 나누었을 때 약 삼십오 그램 정도 됩니다. 뭐 그걸 꼭 굳이 재라는 건 아닌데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냥 잘한 척 하는 거야. 그냥 정확하게 내가 한다 뭐 이런 거 보여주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거를 아예 다 깔아놔. 아예 다 한꺼번에 하나 하고 하나 하고 하지 말고 일곱 개 쫙 깔아놓고 한 방에 이제 호두를 붓는 거야. 이렇게 삼십오 그램. 자, 거의 삼십오 그램 정도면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깔면 삼십오 그램이야. 딱 보면 알아. 자, 이걸 붓겠죠, 이제. 자, 국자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이거를 불 건데, 자, 이거를 불 건데, 잠깐만요. 좀 깔끔하게 좀 해가면서 할까? 제가 워낙 한 깔끔 하잖아요. 예, 집안은 더러워도 작업대는 깔끔하게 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항상 치워가면서 시험 보시는 거, 어디 가서도 청소 하나만 잘해도 사랑받아, 진짜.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릴 거 있어요. 제가 아까 종이 덮어놨던 거 걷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걷으면, 자, 이걸 이렇게 걷으면 기포가 따라 올라와요. 이렇게 다 따라 올라오면서, 자, 이게 또 아깝다고 이거 쭉 자른 사람 있다. 그거 아까워하지 말고 그대로 들어서 그대로 갑니다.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자, 보세요. 깔끔한 크림이 됐죠? 깔끔해요. 기포가 여기 다 따라 붙어 있어요. 지저분한 것들이.
자, 이렇게 깔려 있고, 자, 이렇게 쭉 짜면은 소용이 없어요. 거품 따라가는 거예요. 자, 이걸 가지고 여기다 붓겠습니다. 자, 소스 양은 약 백오십 그램 정도 들어가시면 딱 맞아요. 백오십 그램 정도. 아, 따져보면 백칠십 그램 정도인데 얘는 분명히 손실량이 생겨요. 기포도 빠져야 되고 계란 껍질도 빠져야 되고 여러 가지 뭐 빠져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빠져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부으시면 되는데, 자, 국자 같은 게 없으면 어떻게 할까요? 라고 또 국자로 했다고 또 여러분들 또 내가 동영상에서 국자로 하면 또 국자 시험장에 와서 국자 주세요. 왜 국자 없어요? 감독한테 그런 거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저는 이게 이쁜 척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자, 이걸 부으실 때 아, 뭐 비커에다 이게 따라 놓고 비커로 부으셔도 좋겠죠. 어? 시험장에 비커 있으니까. 근데 어, 비커가 천이백 들어가거든? 찰랑찰랑찰랑해. 약간 위험하긴 하지? 예, 그래도 부을 수 있어. 비커를 아예 쫙 깔아놓고 이렇게 붓는다든지 따라서 넣게. 아니면 국자 하나 가지고 들어가는 거지. 뭐 그까짓 거 뭐 원하시면 국자로 붓던 비커로 붓던, 자, 이렇게 해서 자, 백오십 그램에서 백육십 그램 불어서 하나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 저 일곱 개 완성해서 오겠습니다. 자, 패닝 끝냈습니다. 자, 일곱 개를 철판에 놓고 굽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자, 철판에 놓고 굽는 방법. 이렇게 안 하고 이거 하나하나 구우실 때는 백팔십, 백팔십에서 한 삼, 사십 분 구우시면 되고요. 저처럼 하나 넣었다 뺐다 하는 게 귀찮으시고 한꺼번에 넣었다 뺐다 하시려면은 철판에 받쳐서 위에 불 백팔십, 아래 이백이십 잡고 삼, 사십 분 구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편리하신 대로 하시겠습니다. 오븐 온도 철판 맞췄으니까 아래 이백이십, 위에 백팔십 놓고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이따 봐요. 네, 지금 제가 한 삼십팔 분 정도 구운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면서 어, 사과파이 껍질 색깔이 갈색으로 들었나 이런 거 보면서, 자, 감독은 사실상 색깔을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 잘 걷나. 색깔이라는 것 그 자체가 익었다라는 걸 증명하는 것이기도 하니까 예쁜 색깔, 예쁜, 물론 위에 면을 보고 아랫면까지 측정할 수 있어야겠지만, 자, 이렇게 보이면서 막판에 색깔 확인을 합니다. 예, 아주 만족스러운 색깔 나왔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자, 아주 잘 나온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제출하면 안 되죠? 자, 이거를 제가 한번 틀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미리 빼놨는데 따뜻할 때, 자, 이렇게 자, 틀에서 뺐어요. 빼, 빼서 바닥 잘 보세요. 자, 이렇게 꺼냈죠? 옆 색깔 들어있죠? 자, 밑 색깔 잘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바닥 평평하죠? 이게 잘못하면 불쑥 솟아오른다니까요. 이것도 기술이라니까요. 해보시라니까요. 자, 이렇게 빼서 옆 색깔 확인하셨고, 자, 이렇게 일곱 개를 제가 했습니다. 아이고, 자, 빼다가 조심하세요. 여기 하나 부러뜨렸는데 예쁘게 모양 잡아서 부러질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예쁘게 하시니까 너무 어, 예쁘게 했으니까 여러분, 여러분 예쁘게 하실 수 있죠? 자, 이 정도 너무너무 호두파이 잘 나왔는데 음, 먹고 싶다. 제 동안의 비결 호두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